불의를 보고 참을 순 없지.
신나게 싸워보자!
꽃이여, 그대의 힘을 빌려다오.
뜨거운 새날을 보여주마!
불의를 보고 참을 순 없지.
신나게 싸워보자!
강호 얘기는 우리랑은 상관없다고. 당장의 눈앞의 일에나 집중해야지. 무공연마가 뭐가 그렇게 재밌다는 건지 모르겠네.
무림지사는 당연히 정의로워야 하는데 허꿈을 꾸는 사람도 있을까? 무기가 아무리 날카로워도 의협의 마음가짐보단 못할. 무림지사는 당연히 정의로워야 하는데 허꿈을 꾸는 사람도 있을까?
의협의 도리는 마음에 새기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
벌써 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 다시 강호에 몸담을 생각은 없는가?
의협의 도리는 마음에 새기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이네.
내가 마음만 먹으면 모든 세상을 내 뜻대로 다스리게 될 거야. 몇몇 사람들은 아름다움이 화의 근원이라고 말하지만 영웅은 모두를 좋아하는 법이지.
여기서 오랫동안 지켜보고 있었는데 혹시 나한테 요리 배울 생각 있는가? 이곳 소교 경치도 좋은데 피곤하면 조금 쉬다 가세.
자네가 그토록 원한다면 난 얼마든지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 머리에 비도 안 마른 주제에 감히 오래된 문파의 전통을 깨려고 하다니 간이 배 밖으로 나오는. 자네가 그토록 원한다면 난 얼마든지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 문파 무신들은 다른 문파에 비해 절대 약하지 않아.
많은 영물 중에는 도림의 많은 인연을 만나게 된다면 강호는 결코 외로운 곳이 아니야. 많은 영물 중에는 소엽에게 도움을 주는 영물이 있을 거라네.
무기가 아무리 날카로워도 의협의 마음가짐보단 못하지.
인생은 즐기면서 자유롭게 그 어떤 강호의 명성과 호와 보물보다 인생은 즐기면서 자유롭게 사는 거야.
우리 도련님을 건드리면 내가 가만히 안 있을 거야.
우리 문파를 보호하는 것은 모든 무신의 사명이다. 우리 문파를 보호하는 것은 모든 무신의 사명이다.
너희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자! 무신인지 지존인지 능력만 믿고 사람을 얕잡아보는 꼴이고. 너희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자!
우리 문파를 보호하는 것은 모든 무신의 사명이다.
며칠 전 폭우가 내려서 수로가 다 막혀버렸어.
검은 복장을 입은 사람의 행동이 의심스러워. 서둘러 문파에 돌아가 보자.
나하고 한번 겨뤄보지 않을래?
너한테 이런 능력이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아.
우리 무공의 심오함은 아무나 이해할 수 없다. 강호 풍파에 휩쓸리기보단 자신의 의지에 충실해야지. 스스로에게 떳떳한 사람은 무서울 것이 없는 법이지.
강호 얘기는 우리랑은 상관없다고. 당장의 눈앞의 일에나 집중해야지. 무공연마가 뭐가 그렇게 재밌다는 건지 모르겠네.
먼 길 가시려거든 함께할 든든한 말이 필요한 법. 훌륭한 말은 어릴 적부터 눈에 띈다네.
우리 현상금 사냥꾼은 항상 풍요롭게 지내지.
우리 문파는 중립이라곤 하나 무림과 그리 떨어져 있진 않아.
어서 오세요. 식사하실 건가요? 숙박하실 건가요? 최근 이 지역 분위기가 흉흉하니 조심하세요.
소염님은 마음도 넓고 덕도 많이 쌓아서 축복받을 거예요. 연희도 어른이 되면 무술을 배워서 강호의 최고 무사가 될 거예요.
무술을 연마하면 가문을 지키거나 자유롭게 떠도는 무사가 될 수 있지만 어떤 길을 선택하든 나를 얕잡아 보다가 큰 코 다칠 거야. 내가 처음 강호에 발을 들였을 때 넌 걷지도 못하는 갓난 아이였어.
나를 얕잡아 보다가 큰 코 다칠 거야. 내가 처음 강호에 발을 들였을 때 넌 걷지도 못하는 갓난 아이였어.
사람을 치료하고 구하는 것은 나의 본분이. 난 그저 일개 약사일 뿐인데 강호에서는 모두 나를 약신이라고 부르더군. 사람을 치료하고 구하는 것은 난 그저 일개 약사일 뿐인데 강호에서는 모두 나를 약신이라고 부르더군.
흉악한 이무기가 천년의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 무림은 위기에 빠지게 될 거야. 무림과 갈라놓을 수 없는 인연인 것 같은데 이것이 소...
오래전부터 우리 문파는 신분을 숨기고 세속 분쟁을 멀리했지만.
흉악한 이무기가 천년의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 무림은 위기에 빠지게 될 거야.
갈 길이 멀지만 자주 편지로 안부 전해줘.
물은 건너봐야 그 깊이를 알 수 있듯이 강호의 세계도 경험으로 알 수 있을 것이다. 그 어떤 강호의 명성과 호와 보물보다 바로 내 앞에 시원한 술 한 잔이 더 값진 것이지. 인생은 즐기면서 자유롭게 사는 거야.
오랫동안 할아버지 소식이 없어. 어떤 강호의 세계는 들리는 소문처럼 매정하지 않고 의외로 인정이 많은 것 같아. 오랫동안 할아버지 소식이 없어. 어떻게든 꼭 할아버지를 찾을 거야.
그 어떤 강호의 명성과 호와 보물보다 바로 내 앞에 시원한 인생은 즐기면서 자유롭게 사는 거야.